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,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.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걸음을 내어요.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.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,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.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자국을 내어요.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. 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후련히 따라 걸어가요. 그대 파도가 치거든 저 파도에 후련히 흘러가리. 그래요, 그대여 내 맘에 언제라도 그런 발자국을 내어줘요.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. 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후련히 따라 걸어가요. 그대 파도가 치거든 저 파도에 후련히 흘러가리. 그대여, 그대여 내 맘에 언제라도 그런 발자국을 내어줘요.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. 언제든 내 맘에 쉬어가요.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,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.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걸음을 내어요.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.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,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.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자국을 내어요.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. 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후련히 따라 걸어가요. 그대 파도가 치거든 저 파도에 후련히 흘러가리. 그대여, 그대여 내 맘에 언제라도 그런 발자국을 내어줘요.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.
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후련히 따라 걸어가요. 그대 파도가 치거든 저 파도에 후련히 흘러가리.
안녕하세요. Amazing Hiker입니다. 그 지난 편에서는 그 딸과 함께 그 지리산 백소봉을 올라갔었는데요. 그 형제봉을 올라가지고 주능선을 그 바라보니까 그 연하선경이 참 아련아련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중산리로 와가지고 오늘 연하봉을 거쳐가지고 연하선경에서 좀 노닐다가 지금 다시 그 하산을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날씨가 화창하고 등산하기 좋은 그런 조건이라서 등산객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. 좀 늦게 오는 바람에 그 중산리 그 탐방센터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못하고 한참 밑에 있는 여기 그 버스 정류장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올라갔다 왔었습니다. 혹시 뭐 오실 계획이 있으신 분은 좀 일찍 내, 뛰어서 그 상부 쪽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등산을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산행 거리는 이 하부 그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산행을 시작하다 보니까 그 여기서부터 버스 정류장에서 음 장터목에서 연하봉 그리고 연하선경 이렇게 뭐 백을 했는데 거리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, 보였고요. 어, 시간은 한 여덟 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 널널하게 쉬면서 갔다 왔습니다. 녹음이 상당히 그 짙고 그다음 또 야생화들이 지금 피어오르고 있습니다. 시간 나시면은 이 유월이 가기 전에 한번 지리산으로 오셔가지고 그 좋은 야생화와 경치도 좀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, 어, 더 좋은 산을 한번 그 선정을 해가지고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Amazing Hiker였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